Why are you acting like a fool? I'm walking around you at school. Uh, please tell me how is this so cool? Uh, ooh, ooh, ooh. So why you acting like a fool? Uh, trying my best to get you. Uh, sometimes I feel that you're just cruel. Uh, ooh, ooh, ooh. Could you give me a sign or maybe write me a letter? I just wanna get closer to feel the heat of your sweater. But why? Why can't you just fall in love? You are what I'm looking for. I know what I'm looking for. I had a dream about you last night. We're getting drunk at the local bar. I grab you close to my body, feeling the temperature rising and for a kiss. Uh. Could you give me a sign or maybe write me a letter? I just wanna get closer to feel the heat of your sweater. But why? Why can't you just fall in love? You are what I'm looking for. I know what I'm looking for.
Play for her, guys!
My friends they told me I should move on, but I can't stop looking for clues, huh? I'm going crazy, that's the truth. I'm going crazy, that's the truth. I'm going crazy, going crazy, going crazy. Could you give me a sign or maybe write me a letter?
I'm not sure anymore if it's gonna get better. So
안녕하세요, 신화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첫 잡이터 파주 광탄 낚시터에 왔습니다. 어, 오늘은 어, 쌍포 낚시 할 건데요. 이 쌍포 낚시가 보는 재미가 있어요. 어떤 <laughs> 찌가 올라올지 모르니까 속히 말하는 쪼는 맛이라고 하죠. 네, 오늘의 운영 컨셉은 이십팔 쌍포고요. 찌는 저희 이천이십사 년 까벤져스 청룡찌 삼 점 오 그램, 채비는 한쪽은 사슬 십일 센티미터, 밑에 편대 영 점 육오, 한쪽은 스위벨 기둥줄 십오 센티미터, 최종 하단 스위벨 영 점 육 그램. 자, 그럼 밥 만들어서 편대 스위벨 누가, 누가 잘하나 한번 보겠습니다. 아쿠아텍 한 컵, 김밥 한 컵, 블랙 한 컵 골고루 섞어서 물 한 컵, 두 컵, 세 컵, 그리고 십오 분 정도 숙성. 숙성 후에 들깨로 잘 긁어주시고 보리 한 컵. 어, 오늘 조금 시간이 늦어서, 어, 낮낚시 잠깐 하고 밤낚시 할 건데요. 야, 하필 또 이렇게 날도 굳고 바람도 불고 그러네요. 아직까지 이 경기 북부 쪽은 많이 일러요. 그래서 뭐 이렇다 조황이 뻥 터지고 이러진 않아서 오늘 큰 기대 없이 이십 마리 목표로 열심히 쌍포 해보겠습니다. 안 되면 열 마리라도. 자, 첫수, 첫수 자동빵. <laughs> 아, 아마 찌를 살짝 올리긴 했을 거예요. 근데 이제 너, 너울 때문에 안 보여서 그런 걸로 자동빵 스위벨 첫수를 공짜로 시작합니다. <laughs> 어, 이렇게 바람이 부는 환경에서는 그 항상 이 바람이 불어오는 그 방향으로 오조준에서 투척을 하셔야 돼요. 어, 바람 강도에 따라서 이제 그 조절을 하시면 되는데, 음, 많이 <laughs> 해봐야 돼요. 사실 뭐 저도 바람 많이 불면 많이 버벅대니까 경험만이 <laughs> 답입니다. 경험만이. 아, 마리수가 쉽진 않아요, 이런 날은. 어? 아, 편대 <laughs> 이번에. 오, 이번에는 편대인데, 아, 살짝 올렸다가 난리치는, 야, 이런 건 옳지 않습니다. 야, 편대 붕어. 뭔가 그 찌의 터치를 보고 이 컨셉을 조정을 해야 되는데, 지금은 찌의 터치를 읽을 수가 없는 상황이니까 이렇게 이런 표현으로 잡아내도 어, 대처하기가 쉽진 않습니다. 그래도 해볼 건 해봐야죠. 탑을 조금만 올려서 아, <laughs> 이번에는 편대 한마디 깔끔하게. 자, 드디어 깔끔한 <laughs> 입질 표현 나왔습니다. 자꾸 흐르네. 야, 올려, 올려. 나이스. <laughs> 이번에 와, 스위벨. 자, 아, 얘도 좋다. 야, 올려, 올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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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올려, 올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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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이스. 야, 이번에도 한마디 아주 끈적합니다. 자, 이번에도 편대. 보고 자비터니까 붕어들은 뭐 아주 오 좋다. 스위벨. 아, 이건 아니지. <laughs> 이건 반칙이지. 어? 오, 힘을 엄청 쓰네. 자, 스위벨 반칙으로 한수. 편대. <laughs> 편대는 잠깐만, 너 들어가. 아니다. 편대는 묵직하게 올려주고. 우와. 자, 우와. 어, 스위벨을 먼저 잡고 아직 음, 처리 못했는데 편대가 또 올려줬어요. <laughs> Thank you. 야, 이거 스무 마리 충분히 잡겠는데요.
와. 우와. 야. 지금 이 너울, 너울 수준이 진짜 <laughs> 웬만한 파도 수준이에요. 아, 스펙타클하구만. 어? 오, 오, 오. 지금 편대에서 한마디 예쁘게 올렸다가 가져가네. 아, 어찌됐건 이런, 어? 환경에서 고맙게 또 어우 나와주네. 아우, 이거 낚시를 계속 해야 되나? 아, 파도를, 파도를 뚫고 나온, 어우, 착한 놈. 야, 오늘 이십 마리 제가 목표를 해서 지금 이렇게 어거지로 어거지로 하고 있습니다. 사실상 이런 환경이면 쉬세요. 쉬셔야 돼요. 저희가 즐기러 <laughs> 낚시 온 거지 <laughs> 스트레스 받으러 낚시 온 건 아니니까 이런 환경이면 쉬십시오. 네, 낮에, 어, 활성도는 좋은 편이었어요. 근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불고 주변, 어, 환경이 좋지 않아서 그렇게 많은 마리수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바람도 죽었고 분위기도 좋고 어, 찌만 잘 올려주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그 구독자분께서 댓글로 문의를 주셨어요. 서치 어떤 제품을 쓰냐고. 음, 제가 쓰고 있는 건 이큐피싱 트윈 팬텀 서치입니다. 어, 랜턴, 램프라 그래야 되나? 어, 램프가 두 개가 장착이 돼서 오늘같이 이렇게 쌍포 낚시할 때는 양쪽 찌가 조금 간격이 떨어져 있어도 둘 다 또렷하게 잘 보이는, 네, 그런 서치입니다. 지금 제 찌 간격이 한 육십 센티미터 정도 떨어진 것 같은데 한 칠십, 팔십 센티미터 그 정도 떨어져도 양쪽 다 뚜렷하게 보인다는, 음, 광원이 넓어서 쌍포 낚시엔 딱 좋은 것 같아요. 좀만 더. <laughs> 야, 뭔가요 저건? 와, 어, 그래. 지금 <laughs> 입질이 <laughs> 나 노지 낚시? 어. <laughs> 스위벨 편대에서 그 노지 대물 낚시에 그런 입질 어신이 들어왔어요. 근데 또 옆에서 올려주네. 와, 오, 제발아, 제발아, 제발아. 아, 와, 이 입질 표현은 와 진짜 아주 묵직하다 못해. 응? 뭐라고 이건 표현은, 표현 달리 표현할 방법이 없어요. <laughs> 좋았어. 오, 오, 오. 야, 이번에도 스위벨입니다. 오, 손맛 좋고.
편대에서 오, 예쁘게 벌어집니다. 자, 자비터에서 진짜 오랜만에 밤낚시 즐기고 있는데, 음, 분위기가 <laughs> 조용하니까 제가 정보? 뭐 정보가 될 수도 있고 사담이 될 수도 있고, 저희 선배님 후배님들은 그 컨셉 조정을 언제 하세요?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특히 요즘 같은 시기입니다. 어, 내 자리에 <laughs> 붕어가 없어. 찌가 꼼짝을 안 해. 이런 때 찌 바꾸고 뭐 채비 바꾸고 하시는 분들 제가 꽤 많이 봤어요. 어, 이 제가 생각하는 컨셉 조정은요, 뭔가 이 표현이 나타났을 때 그 표현을 내가 원하는 표현으로 바꾸는 그 과정이지, <laughs> 아무런 반응이 없는데 찌 바꾸고 뭐 오링 내리고 올리고 이런 거 오히려 더 혼선만 줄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라, 처음에 찌 딱 맞추고 처음 컨셉에 믿음을 갖고 표현이 있을 때까지 그냥 밥을 넣는 게 가장 좋습니다. 거기서 컨셉 바꾼다고 붕어 없는데 터치 안 들어와요. 컨셉 조정이란 표현이 있을 때 뭐 찌를 바꾼다든지 채비 밸런스를 바꾼다든지 이런 이런 조치로 그 찌 표현을 내가 원하는 표현으로 만들어 주는 거지, 절대로 터치가 없는 상황에서 터치를 만드는 건 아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제가 말하면서도 음, 어렵습니다. 어, 지금 광탄 낚시터, 지금 밤낚시는 어, 약간의 그 텀이 조금 있어서 그렇지 표현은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컨셉 조정 없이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아, 이리 온, 이리 온. 스위벨 한수 추가요.
스위벨. 우쭈쭈쭈쭈. 어, 지금 얼핏 한 스무 마리 정도 한 것 같아요. 오늘 목표가 스무 마리였거든요. 어, 목표 달성한 것 같은데 바보같이 카운터는 안 했어요. <laughs> 아, 바보야, 바보. 그래서 마지막 오늘 퇴근 고기 잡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뭐 살림망 보면 확인할 수 있겠죠. <laughs> 자, 마지막은 편대냐 스위벨이냐. 야, 야, 뭐야 저거. 장난하냐? 집에 갈래. <laughs> 퇴근. 예쁜 퇴근 붕어 간다. 자, 볼까요? <laughs> 스무 마리 넘어야 되는데. <laughs> 야, 스무 마리. 오케이. 자, 수고하셨습니다. 잘 가라 얘들아. 깔끔하게 끝.